그렇죠.
서울 네온이 농심 아카데미 엘리트의 조합을 후반까지 무난하게 가지 못하게 꺾어야 됩니다. 그 꺾이냐 꺾느냐 싸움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 역갱 나오거든요.
자, 50도 오고 있고.
역갱각 나오거든요.
역갱이 나오겠는데요.
자, 케이틀린 점멸을 잘 써야 되는 상황이 연출이 될 수도 있고요.
나오겠는데요.
그렇죠.
예.
오히려
전멸까지.
전점멸?
앞으로 돌파.
근데 뒤에 바이
자, 이러면 바로 전멸 빠집니다.
이러면 오히려
그리고
그리고 후숙이?
케이틀린 점멸.
노틸러스 502 오히려 앞으로 들어갑니다.
자, 서로 킬.
선취점 못
근데 바루스를 잡았어요!
이런데 큰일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났어요.
서울레온의 두 개의 킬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케이틀린은?
네.
자, 케이틀린이
아, 저 피들 어떻게 저거.
이거 어떻게 한 번씩 툭툭툭 안 되나요?
아,
이걸 또 가요?
자, Q skill 들어갑니까, 바이?
서울레온은 이거 가요?
자, 갈만하거든요.
아!
들어가다 묘탕에 와!
그리고 이것도 잡힙니다!
지금 더블 킬!
더블 킬 농심 레드포스 아카데미 엘리트.
케이틀린! 그러니까 레넥톤이 먼저 왔어요, 일단.
자, 오른도 오고 있고 레넥톤 오고 있고 하지만 레넥톤 먼저 합류.
이러면 네.
레넥톤이 훨씬 빠른데
이거는 스틸만 하고 빠지는 게 베스트로 보이는데,
이러면 우리 거다 얘기하는데.
스틸 바이가 먹었고요.
아, 이러면 뺏겼고요, 일단.
자, 일단은 바이가 먹으면 서울레온은
근데
자, 레넥톤
빠지는 게 중요한데.
레넥톤이
6렙 레넥톤 강신이 왔어요.
아, 이거 이렇게 둘을 끌어냈습니다.
지금 타이밍 신이죠. 레넥톤 지금 타이밍 그냥. 케이틀린 너 스펠 없잖아.
네. 이러면 다 와야죠. 다 와야죠. 다이브 해야죠.
너 스펠 없잖아.
이거 뭐 그냥
이거는 살기 어려워 보이죠?
이거는 솔직히 살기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는 가야죠. 예.
와.
누가 킬을 먹느냐의 싸움이었었는데
그리고 저 bottom big wave 저거 다 타요.
이거 다 타요.
와, 드래곤의 전령까지 챙겨가는 서울네온팀.
싸우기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다 보니까.
네.
자, 이거 점멸이 없거든요.
그리고 점멸 없는
그러니까
넘기기만 하면 와, 이건
신드라
넘겼고요. 이거는 너무 깔끔하게 정조차를 잡아냅니다.
살 수가 없는데요.
궁금하면 죽어야 돼요.
그렇죠.
네. 모르면 죽고 궁금하면 죽는 겁니다.
그리고 출견인 앞으로 쓴 거는 너무
이거는 조심해야 되죠, 오히려요. 왜냐면은 지금
이거 아니 바루스의
상대를.
라인 버리고 보이거든요.
아
그리고 지금
아,
이거 너무
노틸러스
이거 노틸러스가 이게 점멸 있긴 한데 바로
물범이잖아요. 바로 꽂혔고요.
터졌어요.
죽었어요. 노틸러스가 조금 더 안정감을 좀 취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top에서
1대1.
그렇지. 열 받았어요.
이거 오른 그냥 도망가야죠.
자, 하지만 이거는 레넥톤이 더 세 보이는데요.
그러니까요.
도망가야죠.
훨씬 세 보이죠.
자, 한 번 더 들어가면서
강신까지 켰고 자르고 토막내기 쓰면서 빠져나옵니다. 하지만
자, 50이 오고 있긴
한번 잡아보자.
50이 온다면 50,
하거든요. 점멸 있고요.
그리고 선영
아 그런데
자,
앞으로.
왁왁 왁왁 돌려요.
앞으로 문자면 포시자. 하지만 도망가면
아 났습니다.
억울하다.
아, 미드 쪽에 전령 투자하면서 너네 이거 뭐 어떡할 건데.
와.
드래곤 먹으면 미드 날아가.
낚시.
그러니까 싸움으로 전환.
자, 오른쪽.
아!
아,
석구나의 대박.
대장작의 실의 부름이 빗나갑니다.
오.
그리고 그러니까 정말 단출가리.
자, 여기서 점멸 노트로 들어가고 있는데
점멸 다출거리.
그리고 폭뢰 뒤쪽 폭뢰가 잘 들어갔어요.
레넥톤은 안 죽어. 강신이야.
그리고
자, 네, 녹네요.
레넥톤 잡아냈고요.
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이러면 509 한번 더. 자, 여기까지 하고 빠져야 될 것
근데 50이
풀려나니면
같은데요.
오 마지막에 무빙으로 피했고요.
화살 끝. 아, 이거 50도 지금 못 가요. 챔피언의 컨디션이 서울레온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틸하자.
차라리 스틸만 보는 게 나아 보이거든요.
네,
근데 알고 있긴 합니다, 서울 네온도.
그쵸.
자, 근데 502 또 점멸이 없어서 스틸하다 죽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
자, 목숨을 건 오!
여기서 넘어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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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틸 했어요.
이거는 점멸 없는데 진짜 목숨을 건 스틸이었어요.
네, 그쵸.
자, 대도공 나왔습니다. 마니악.
이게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직 바론이 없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거 괜히 미드 밀다가 이런 소식은
그리고 부사절 터져요.
점멸 있긴 한데,
와.
너무 안 좋은데요.
이거 서울 네온도 시간을 줄 것 같진 않습니다.
네, 아 저는 이 상황 되면은 차라리 드래곤의 영혼을 줘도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근데
케이틀린.
한타,
뒤에서
아, 이거 겐지!
와, 레넥톤 뒤에 타임 뭐예요?
자, 그래도 바루스 전멸로 빠져나왔고요.
바루스 케이틀린
케이틀린 너를 잡고 간다. 잡고 갔어요.
아우.
데려갔습니다.
예. 자, 그리고 싸움 봐야죠.
자, 어쨌든 원딜 교환.
그리고 신드라.
대장장신의
아, 근데 신드라가 왕귀한 것 같은데요, 이거?
신드라가,
네.
네,
그럼 우리
우리는 바론
바론은요.
바론 쪽에 와드가 되어 있습니다.
간다.
바론 딜 잘 나옵니다. 방금
네.
자, 눈치챘죠?
바루스
자, 여러분 가나요?
자, 일단 딜은 잘
딜 잘 나와요 이거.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요.
나와요.
너무 빠른데요.
네.
너무 빠른데요.
딜 잘 나와요.
자, 그래도
바루스 스킬 계속 돌려요.
예.
또 충분히 또 502 스틸할 전적이 있기 때문에 마니악 선수. 자,
그리고
자, 그리고 아지르.
오른. 아, 또 안 됐어요.
아, 또 잡혀요. 그래도 아지르.
이러면 노틸러스 또 죽고요.
네.
노틸러스 죽었고,
자, 레나토 버티나요?
아지르도 안 돼요. 아지르도 빠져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아지르도 도망가고요.
예.
자, 5대4 상황.
적군화의 대박.
적군화에 또 잡아갔고요.
적군화에.
그리고 들어갑니다.
적군화의 대박.
바이가.
그리고
하지만 안쪽에서
자, 오른도 녹아요.
오른도 녹았고요. 그리고 레넥톤 수호천사.
아, 이거 수호천사 네 부활됐고
아, 이게 좋다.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가요.
아니 근데 지금 그리고
더 가요. 더 가요.
아, 아지르 또 위험해요.
와
자, 케이틀린 뒤쪽으로 빠지긴 했습니다만 50은 못 갈 것 같은데요.
도망가야죠.
50 전멸 빠져나가요?
오, 사나요? 자, 하지만 콤보 부식이 돌아오죠.
못 빠져나가죠.
아, 후반으로 계속 질질 끌고 가야 됩니다, 게임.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잘리는 건 얘기가 좀 다른데요.
자, 잘림 얘기가 달라지죠.
예.
아지르 위험해요.
예.
자, 바루스가 꿰뚫는
잘리겠는데요. 사실
화살!
화살 마무리.
썰립니다.
와, 끝까지 기다렸어요.
그리고 50까지 부패사슬 맞았고요.
그리고
더블 킬.
아, 이게
자, 이거 지금 바로 먹혀있는 상태예요. 쭉쭉 밀릴 수 있어요, 타워.
네.
진짜 역전각이 충분히 보이는 게임인데 계속 뭔가 마음이 좀 급합니다, 농심 아카데미.
아, 자, 일단 미드 억제기까지 충분히 깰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한 칸 더 하나요. bottom minion이 오고 있거든요.
그쵸. 아, 이걸 가져갈 수 있는, 맞습니다.
자, bottom 타워까지 충분히 가능해 보이네요. 자, 억제기까지도 가나요?
추억제기까지 나가면 진짜 그건 게임 많이 좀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
오른 이번에는 와!
와, 진짜 오늘 갱조차.
적군화의 적중률 100%예요.
자, 그리고 싸움 봐야 돼요. 싸움 봐야 되는데 싸움 성립이 안 될 것
노틸 또 녹나요?
안 되죠!
같은데요.
자, 궁극기 마무리하는
케이틀린
아, 케이틀린
케이틀린.
정리를 했으면 딜은 누가 넣었나요?
없으면 케이틀린 없어.
딜은 누가 넣어요?
아지르도 도망가야 돼요.
예.
오른도 점화에 잡혔고.
강신 켜고 레넥톤이 이렇게 버티는데 어떻게 딜을 적구라에 한 번 더.
자, 적군화에 또 들어가고요.
와, 아니 오늘 아니 무슨 신드라가 오른 카운터도 아니고
아니, 뭐 좋구나, 뭐 확정 시식인가요?
아, 서울네온이
뭐예요 지금?
제가 오른
동이 트기 전에 경기를 끝내기 직전입니다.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GG.
GG.
아,
와, 둘 다 가져갑니까?
와,
가져갑니다.
와우.
서울 네온이 약간 T1식의 밴 픽을 하네요.
야, 네.
네, 이거 근데 bottom 이길 수 있는 픽이 저는 안 보이거든요, 이 정도면.
만약에 초반에 그런 변수 플레이를 만들지 못한다면 농심 아카데미 엘리트가 진짜 조합이 중구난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니 2레벨 못 찍었어요.
보였어요.
그리고 근데 지금
네. 그래도.
자, 이거는 그냥 빠지면 되거든요.
아, 근데 애니가 2레벨 못 찍었어요.
크게 돕니다. 회복 못 받았고요.
애니가.
이러면 어떡해요?
어우, 잘 피했죠.
정말. 네.
그리고 리신 역갱을
그리고 선취점입니다.
아, 이게 갱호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2대3으로. 그리고 리신
자르반의 기창 없잖아요.
이게 기장 플래시로
리신옵니다.
점멸 써야 될 것 같은데.
성공한 것도 아니었고,
네.
점멸.
리신이 아우 우파 없어도 이긴다?
그래도 자, 쿨 타임 기다려서 일단은 좋은 센스 플레이로 도망은 갔습니다만
자, 타워!
근데 직스.
와!
와! 포유 하나나!
그리고 으파!
좀 위험하긴 해요.
그렇죠.
케이틀린이
자, 일단은
이거 근데 좀 더 숨어봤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오, 예.
바루스는 점멸이 있어요, 근데.
그런데 바루스를 노려봅니다. 하지만 전멸
와!
좋았어요.
전의 마무리.
와,
직스의 휴대용 폭탄이 폭약이
예.
이걸 위해서
다시 또, 네, 튕겨냈습니다.
케이틀린 안 노렸다.
맞습니다.
직스 좀 치는데요?
아, 큰 그림을 노렸는데요.
더 맛있는 걸 먹었죠.
어우, 이건 퍼 맞았으면 충분히 따라가면서 팰 수 있었는데 일단 맞지 않았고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들어갔는데
근데 기창 이거 근데 르블랑 와요?
자, 근데 케이틀린 르블랑 오니까 오히려 애니가 위험할 수 있어요, 이거.
그리고 뒤쪽에 케이틀린까지 와요. 네.
자, 자르반 때리고요.
왔어요!
이러면
자, 그러면 점멸 빠집니다.
르블랑이 오나요?
아, 사슬
사실
사슬로.
당했고요.
이거 이러면
이러면 갑니다.
와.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리신
자, 리신 6렙이에요. 이거 맞으면
점멸 있습니다.
이거 부패의 사슬
그냥 맞으면 한 명 죽습니다.
네. 이거 리신, 아!
와, 점멸 썼는데
그쪽으로 가면 캐로가
이러면 갈 데가
한 명
없잖아요.
없어요.
더
그렇죠.
못 데려갑니다.
전령까지 이거.
아, 기창이.
자, EQ
근데 레넥톤이
아니,
썼어요.
센 타이밍 맞거든요.
예, 맞습니다.
저 레넥톤 지금 강신, 그는 신인가?
아니, 이게
자, 포토가 잡아냈어요.
레넥톤이 와 지금 혼자서 막
아니, 마옹냐옹?
아니, 방금 전에
마옹마옹?
대형이요.
자르반의 기창이 너무 이상하게 들어가서 그래도 일단은 살리긴 했습니다만,
아니, 혼자서 2대1로 전력 맞고 킬까지 내버렸습니다.
예,
그러게요. 슈퍼플레이가 나왔죠 레넥톤에.
맞습니다.
큐완.
손해를 받고 그러다 보니까 네, 우리도 내주지 말자.
자, 이번에 강신이 없긴 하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리신 와드 방어 빠졌습니다.
네, 궁전멸 있긴
점멸은 있긴 해요. 점멸 있긴 해요. 예.
정말.
한데, 네, 일단 몰아내는 건 했고요. 자, 아, 근데
그리고 강신
근데
케이틀린 먼저 와요.
없어요, 레넥톤. 그런데 케이틀린
그렇죠.
자, 케이틀린 먼저 오거든요.
왔고요. 그리고 용의 분노.
자, 뺏었어요.
그리고 이거 안쪽에서 얘 대박 구도인데요.
뭐요?
오히려 리신 살려주는 공이 됐어요.
못 나가요. 못 나가요.
그라가스 휴대용
와.
그라가스 못 나가요.
폭발.
이거는 웨이브 가능하죠.
아, 이거 살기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강신까지 있습니다.
그라가스 라인.
그래도 탱그라가스긴 하거든요.
자, 일단 직스가,
왔는데 오기 전에 갑니다.
아, 터졌어요.
직스 오기 전에 녹아내렸고요.
둘 다 왔는데 그러면 어떻게?
이거
자, 자르반
네.
해봐야 되지 않나요, 그래도?
둘 다 오는데 데마시아.
들어가자.
하지만 투방 빠져나갔고요.
데마시아 도망. 이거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근데 이게
아, 오히려 자르반이 터집니다.
아니, 데마시아고,
자르반도
요네의 궁극기.
자, 이거.
아, 아무도 못 잡으면 그래도.
그래도 이건 잡아야죠.
자, 레넥톤이라도 잡았어요.
이건 잡았어요. 네.
현상금 그래도 먹었습니다.
근데 이거 잡는 동안 미드에서 bottom에서 구멍 뻥뻥 뚫리고 있거든요, 지금.
그쵸. 둘 다 일단은 드래곤은
이거는 이제 먹을 수 있게 할
드래곤, 이쪽으로
가져갔고요.
텐데, 현상금 일단.
오지마. 이쪽으로 오지마.
싸움 봐야죠. 싸움 봐야죠. 싸움 봐야죠. 그라가스.
자, 그라가스 일단.
들어갔어.
그라가스 점에 빠져나갑니다.
아, 그리고 지금,
아, 이거 그냥 버리고 가야 되는데, 이러면 다 죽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살 사람 살아.
이거,
집에서 만나자.
버릴 거 버려야 돼요.
아, 이게 못 만날, 아, 근데 죽어서 만나면은 이게,
집에서. 아니, 요네는 돌아오는 거야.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게 아니라 무덤까지 따라갈 수 있거든요.
아, 이러면 4명이 잡힙니다. 애니만 살아있고요.
집에서 욕심을 부리는 것 같은데 싸움 보고 있습니다.
예.
자, 리신도 지금 용의 분노가 돌아온
음파 일단 빗나가고요.
큰 싸움이 그러면 케이틀린 쪽?
상태라서, 자, 자르반 몸은 약하거든요.
근데 자르반이 지금 그냥 그렇죠.
이게 월식이라 보호막 있다더라도 그냥 녹을 수밖에 없고.
네.
자르반 딜러입니다 지금.
네.
그리고 이거 드락사르의 케이틀린 살아남았고, 리신?
자, 그리고 자, 직스가 없거든요. 르블랑한테 마킹 당하고 있어요,
폐허의 사슬.
아, 리신 날아가요.
직스가. 자, 르블랑이
차냈고요.
와, 당구 잘 들어갔어요.
직스도 마킹하고 있고요. 위에서 녹아내리고요.
그리고 리렉 이거 살아요.
강탱주찬 한 번 더 들어가나요?
이거 살아가요. 이걸 살아가요. 아, 요네는 잡힙니다. 그리고 나머지 인원들
르블랑?
자, 갱주찬 지금 보고 있거든요.
갱주찬이 가요. 갱주찬이 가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와! 갱주찬!
갱주찬
깔끔한 그림!
아니, 이 선수 이전 세트부터 신드라부터 좀 범상치 않더니 진짜 피지컬 미쳤는데요 지금?
에이스를 뛰어냅니다.
그렇습니다.
갱주찬.
승부수 요네?
아 근데
하지만 자르고 토막내면서 레넥톤 빠집니다.
자, 요네 승부수 거나요?
요네 뒤, 요네 뒤, 요네
대격
자, 궁극기
공대박! 그리고
공이 그리고 대격변
들어갔고요.
떨어지면서 자르반의 대격변.
자, 초시계로 버텨주고.
연계됐고요.
네, 살 사람 살자, 살 사람.
자, 레넥톤이라도 잡자.
레넥톤이, 와, 레넥톤 데려갔어요 이걸.
아니 레넥톤이
잡고 갔어요.
그리고 위쪽 요네도 마무리가 됐고요. 아래쪽에
와, 갱주찬
갱주찬
갱주찬, 갱주찬.
그릇이니까 르블랑.
그리고 케이틀린, 에이? 초식으로 일단 버텨내고요.
케이틀린은 잡아냈고요.
살아남습니다. 아이! 갔어요.
kiting 되나요 직스?
네, 더 설렜을 거예요.
아 여기
레넥톤 녹일 수 있나요?
그리고
그렇죠. 레넥톤
하필이면 레넥톤이 오죠?
지나갑니다.
자, 갱주찬 노리고 있어요.
그리고 갱주찬이 데미지 넣었고요.
갱주찬이 그리고 리신 음파 들어갔고요.
이거 한번 티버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자르반 배달 왔어요.
네, 자르반 들어오자마자 터졌고,
자르반 잡고요. 아, 자르반 녹았고, 자, 그라가스.
근데 운명봉이 도망가긴 했어요.
와, 요네 공대박. 그리고 지원.
자, 나름 들어가긴 했는데,
공대요.
아, 근데 데미지가 부족해요.
아 근데
데미지가 부족해요.
네, 딜이
바루스
아 직스
부족해요.
잡긴 했는데, 바루스를 잡긴 했는데 나머지 인원들은 어떻게
올렸어요. 아 이거 한타가
자, 위에서
잡아요? 네,
그래도
고강현이라도 잡자.
그라가스는
그나마
살았고요.
살았고요. 아, 리신의 긴급 탈출.
저게 마무리가 안 돼요.
요네
그리고
그리고 요네가
보여주나요?
요네가 너무 약해요.
유체 이탈 했는데 안 돼요.
그리고 안쪽에
그리고 애니 여기 있는 거 몰랐는데 아 걸렸어요.
애니 잡힙니다. 더블 킬.
자, 이러면 자, 바론으로 갑니다.
네, 준 에이스죠.
이게 진짜 한타가 엄청 난전인 상황에서 농심 아카데미 엘리트가 앞에서 레넥톤 리신이 저러고 있고 케이틀린이 무슨 원딜처럼 포지셔닝하고 있으니까 답이 좀 <laughs>
그쵸.
거기다가 또 덧 설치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요.
아, 덫이 진짜 열받아요 지금 아까부터.
들어가다 자르반.
아, 저게 지금 위쪽 쪽문에도 더 3개 해놔서
아 저거
네.
뒷길로도 못 가고
근데 운명봉이
요네가 운명봉이 들어가는데,
이게 길이 이게
바루스 녹였어요.
자, 지금
그래서
바루스 녹였어요.
연계를 잘 뺐는데 여기까지거든요.
녹였어요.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케이틀린
케이틀린.
아, 이게 힘들어 보입니다.
아 이것도 한타 잘했는데
잡아냅니다.
꽉차수 보여주고 있고요.
그랬는데 잘했는데
아 잘했는데 진짜 잘했는데 한타.
한타는 말 그대로 임노 한타인데 골드 차이가 16,000 골드가 차이 나니까 이게 화력으로 넘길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저렇게 앞에서 집 가는 것도 열받아요. 저런 것도.
이거는 멘탈적인 데미지가 오, 그래도 르블랑
자르반. 아 저것도 뭐, 아
자, 르블랑 지금 제약 골드가 맛있거든요, 지금.
순간이동 그리고 다 맞춰놨습니다. 리신 날아가요.
그리고 레넥톤 충전 가득 충전해서 왔고요.
예.
레넥톤.
아, 이러면 자르반은 희생인가?
자, 직스 살아야 돼요. 직스 죽으면 끝나거든요.
오, 예.
자, 직스가
일단 소천사 리신 살아납니다.
직스가 계속 폭탄 쏴야 됩니다.
네, 지워라! 막아라!
안돼, 제발 넥서스만은 지켜야 돼.
쏴라! 막아라! 막아야 되는데요.
먹어야 되는데요.
막을 수가 없어 보입니다. 직스 마무리가 됐고요. 그대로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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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네온이 세트스코어 2대0으로 농심 레드포스 아카데미 엘리트를 잡아냅니다.